와, 난리 난다. 영어를 엄청 잘하고 해야
영어는 잘해야죠. 여긴 자전거들이 전부 다 그냥 잠겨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.
이따가 찾아 우리.
그래요.
아, 맞다. 그리고 여기 일단 HIIT 옆에 있는 차들 다 그거 구글 직원 아무나 가지고 쓸 수 있는 차들이에요.
우와.
일단 뭐 캠퍼스에서 나갔다 와야 되면은 그런 거 업무용으로 다 쓸 수 있어요.
우와.
막 지금 막 소름 돋는가 봐.
우와.
지금 혹시 탈 수 있으세요?
왜?
네, 뭐 이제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.
타면 좋죠.
왜?
오케이.
타면 완전 좋죠.
이런 거지.
탈 수 있다.
이거 좀 키가 큰 사람이 점점 많이 높아져 있어.
와. 이제 구글 스토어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우와. 구글 스토어에 들어왔어요. 구글 본사에 있는 스토어에 애기 옷도 있어요.
또
애기 옷.
유튜버. 미래 유튜버. 나 유튜버야. 너무 예쁘겠다.
구글 색연필이네. 2.99달러.
이거 하나씩 사줘야겠다, 친구들. 응? 너무 귀엽다, 이거. 근데 진짜 싸다. 왜 이렇게 싸지? 너무 예뻐.
전에 이게 뭐야?
립밤 아니에요?
이게? 아, 진짜네. 립밤 필요해.
헐.
되게 이상한 애들 있어.
프로토타입 삼성의 폰.
막 오고 싶다 막.
오.
우와.
자랑스럽게 모니터 삼성이야.
우리 집 근처 왔어요. 저희 학교예요, 이거.
저희 집 보여드릴까요?
아니야?
여기 어딜까? 아, 무서워. 어머, 무서워. <laughs> 죄송해요.
패키지 안 좋아?
좋아요. 왔다 가면.
아, 얘구나.
이거 보는 거예요?
얘 오래 있었나 봐.
리얼.